정말 말도 안 되게 놀라운 소식을 어제 알게 됐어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입니다. 어제 밤에 기분이 좋았고, 어? 오버워치의 밝은 미래를 그려도 되겠는데? 바스 리메이크? 그 정도로 뭐 누가 유저가 돌아와. 둠피 삭제? 뭔 소리야. 둠피스트 지금은 옛날보다 훨씬 약해. Top ten selling video games 유월달 게임 판매량인데, 자 보세요. 일 위가 엘든링, 이 위가 레고 스타워즈, 삼 위가 마리오 스트라이커스, 사 위가 엠엘비예요. 그런데 오 위가 오버워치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왜 오 위냐면 이게 뭘 판 건지 알아요? 이거 전부 다 감시기지 팩 판 거야. 그걸 사네 와 이러잖아. 이런 사람들이 적고 오버워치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때 원탑을 찍었었잖아 게임이. 어? 근데 조금 산 게 아니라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샀다라는 거예요. 유월달 비디오 게임 top 오를 찍었다라는 거야. 흑우가 많다라고? 그거는 좋은 얘기잖아. 그죠? 직원에게 강매해서 이런데 top 텐에 올라옵니까? 예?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라던가 혹은 오버워치 마니아들이 아닌 그냥 오버워치를 적당하게 즐기는 사람들이 단순히 이 베타권과 그리고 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선물을 위해서 무려 무려 놀랍게도 이 정도가 팔렸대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 진짜 이거 보고 좀 놀랐어. 봐봐요. 감시기지팩. 어? 감시, 감시기지팩이 약 오만 원짜리예요. 그죠? 이게 약 오만 원짜리인데 이걸 사면 오버워치 투 상점 포인트를 줘요. 입니다. 일 번. 그죠? 그리고 이 번은 뭐 스킨이겠죠. 과거 멋진 스킨. 또 뭐 주죠? 어, 그렇죠. 이거 오버워치 상점 포인트. 이건 재화. 재화. 어? 오버워치 투 전용 재화예요. 어? 신기하죠? 이런 거 주는 거예요. 감시기지 팩을 사면. 그리고 뭐 게임 패스를 살 수 있는 재화 같은 게 들어있는 거예요. 스킨이, 아, 그리고 앞으로 나올 스킨. 삼 번 앞으로 나올 스킨이었나? 맞아요? 아, 한정 스킨 두 개. 이천 크레딧. 아, 배틀 패스 일 회. 배틀 패스 일 회. 뭐 대단한 걸 주는 건 아니에요. 오버워치 투 전용 재화. 천, 이천 원. 이백 원 아니지, 이천 원. 이걸 주는 거예요. 이걸 주는 건데 이만큼 샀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는 게 이 매달 팔리는 건요. 어? 다 어때? 어떤 게임이죠? 팔릴 만한 게임이죠. 닌텐도, 가텐도. 닌텐도 게임은 뭐 나오면 팔리는 거고, 액티비전에서는 유일하게 오버워치만 올라와 있어요. 오버워치만 올라와 있는데 난 어제 이거 보고 믿을 수가 없었어. 실화인가?
에? 엘든링은 정말 대단한 게임이고요. 엘든링은 어, 말도 안 되게 대단한 게임이고, 저는 오버워치가 이 정도 팔렸다는 것 자체가 좀 믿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생각. 어? 혹시 옵치 대박 나나? 많이 팔린 게 팩트야. 그러면 희망회로 돌려 볼만 하지 않을까? 차라리 히오스가. 이런 사람들만은 개무시해. 왠 줄 알아? 히오스는 오버워치 근처를 온 적도 없어. 걔는 어? 오버워치 근처에 와본 적도 없는 애고, 오버워치가 바닥을 찍었을 때보다도 인기가 없던 애야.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약간 요즘에 블리자드 이미지가 맛이 갔어요. 그죠? 옛날에 비해서 많이 맛이 갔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져가고 여러 가지로 회사의 분위기도 좀 바뀌면서 오버워치가 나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상상도 안 했어. 소위 흑우팩이라고 하죠, 이거를. 어? 호구들이 호구들이 사는 팩. 어? 진짜로 옵크리트만 사는 어 확장 어 팩. 그랬었는데, 그런 줄 알았는데 오 위를 했다니까. 게다가 자 보세요. 희망회로 돌리는 이유. 아 보세요 여러분, 팩트만 얘기함. 앞으로 무료화. 자, 집마다 공짜 게임으로 깔아놓음. 이거 어때? 오버워치는 공짜 게임임. 오버워치 투도 다 무료야. 다 공짜야 여러분. 그리고 영웅이 계속 추가될 예정. 어떻습니까? 희망회로 괜찮아요? 나 희망회로 계속 돌릴 거야. 아니어도 돌릴 거야. 지금 소전과 보세요. 에코 이후 약 이 년 몇 개월 후에 신캐 소전. 그죠? 신캐가 나옴. 소전. 그리고 이번에 정커퀸. 정커퀸 나오고. 그리고 이번에 또 뭐가 나오죠? 여우, 힐러, 서포터. 그리고 십이월 신탱커 등장. 이러고 나서 이 모든 게 무료임. 이 년 육 개월 동안 신캐가 제로였는데, 어? 신캐가 이제 올해까지 네 개를 하면서 무료가 되는 거야. 어? 이제, 이제 무료야. 그러면, 어? 제대로 된 이런 무료화와 이런 것들이 더해 사람들의 기대치가 이런 게 있다면,
오버워치일 때 영웅 추가 계속된다 해서 롤처럼인 줄 알았는데 히오스처럼 이었잖아.
그거는 히오스에 대한 모욕이에요. 히오스는 신캐를 많이 냈고요. 예? 히오스는 할 걸 다 했어요. 게임의 재미가 떨어졌을 뿐이야. 히오스는 할 걸 다 했어. 오버워치는 제작자들이 일을 안 했고, 저는 팩트만 얘기합니다. 제가 이쪽 일을 하지만 오버워치는 개발자들이 일을 안 했고 히오스는 일을 했는데 게임이 인기가 없던 거야. 저는 신캐가 이제 앞으로 뭐 아주 빠른 속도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서비스가 되고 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게임의 재미를 까는 사람들은 거의 없잖아. 맞죠? 게임의 재미를 까는 사람은 솔직히 거의 없잖아. 방송을 볼 때도 이 게임이 어떻게 잘 안 됨? 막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채팅창의 반응은 그랬었는데요. 어? 이번에 어쨌든 중요한 거 엔진 교체했습니다. 어? 엔진 교체. 그리고 신map, 배틀 패스, 이걸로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신규 어 스킨, 신규 스킨인데 부위별 어 커스, 커스터마이징 마이징 가능. 진짜로 여러분 부위별 커스터마이징 가능. 게다가 무기의 파츠 가능. 어 그리고 클랜 시스템 도입 가능성. 어? 이제 이 한 삼 년 동안 아예 건들지도 않았던 게임, 이제 이것저것 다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것저것 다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요런 것들과 요런 것들과 어 이런 것들이 되면, 그리고 요런 것들이 되면, 저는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흑역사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니어도 그렇다고 해야 될 사람이에요. 왜냐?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아. 오버워치가 잘 되잖아요. 저는 우리 선우 키울 때 걱정을 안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밥줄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있지만 중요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언 하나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될 겁니다. 내 얘기가 허언인지 깨말못인지 그거는 나오고 나고 나오고 나서 올해 말에 여러분 다음을 한번 겨뤄보자고요.